바다, 겨울바다에 왔습니다. 주문진항 옆에 끝까지 오면 방파제가 있는데 그 방파제를 따라서 들어오다가 보면은 만날 수 있는 바다의 친구 해우 횟집입니다. 방파제 옆 횟집입니다. 몇 년 전에 오고 바빠서 계속 못 왔었는데 오랜만에 왔습니다. 자, 밀복철이라고 합니다. 밀복철. 그리고 이 집은 거의 다 약간 비싸긴 하지만 거의 다 자연산을 주로 취급하시기 때문에 이 회센터보다는 약간 비싸지만 그만한 충분한 값어치가 있습니다. 멍게, 해삼, 겨울바다, 응? 연탄난로가, 연탄이, 연탄, 예, 그럼요.
어?
예, 예, 에, 연, 연탄이, 연탄난로가 겨울바다입니다.
저희 손 찌라고 연탄.
겨울바다. 주문진. 저쪽으로, 어, 속초가 보이고요. 주문진. 이게 오려고 온 건 아니고, 어, 마침 강원문화재단에서 올해 사업, 예술사업 설명회를 한다고 해서 한번 와봤습니다. 아직까지 강원문화재단에는 한 번도 신청을 해본 적도 없고 받아본 적도 없는데, 뭐 신청을 한 적이 없으니까 못 받은 건 당연하겠죠. 한번 좀 받아야 되겠다라는 필요성을 느껴서 마침 설명회가 강원도 여기저기를 다니는데 오늘이 여기 강릉에서 설명회를 한다고 해서 내려왔습니다. 겨울바다.
자, 겨울의 바다.
올해 김장김치 오백 포기 했습니다.
올해 오백 폭이나, 예, 오랜만에 뵙는 반가운 아주머니세요. 이전에 제가 벌써 한 삼, 사 년 된 것 같은데, 예, 예, 예.
네, 맞습니다. 날짜 보면 있습니다. 여기 금방 한 밥에다가 멍.
아, 겨울이라 모자 쓰고 목도리 쓰시니까 귀여우시네요.
아, 너무 추워요. 그리고 제가 스타일이 많이 바뀌어.
예, 예.
머리 짧게 잘랐어요.
아,
근데 너무 추워요, 머리 자르니까.
예. 이 집은 회를 김장김치에다가 싸 먹습니다. 서대, 달걀, 술을 한잔 하겠습니다. 소주에 맥주를, 음? 맥주에 소주를 말아서 한잔 하겠습니다. 아, 아, 오늘도 운전을 많이 했습니다. 멍게젓을 하나 먹어볼까? 짜겠지? 음, 멍게젓. 회가 아직 나오진 않았는데 <clears throat> 이 집은 막장에다가, 강원도 막장에다가 고추와 청양고추와 양파를 총총 썰어서 이렇게 비벼둡니다. 그리고 달걀, 달걀을 하나를 먹어보고, 음, 와사비 간장에, 음, 아, 매워요. 매워. 삼척이나 강릉까지는 올라오게 되는데, <clears throat> 아, 삼척이나 묵호까지는 올라왔었는데 주문진까지 올라오기는 좀 약간 먼 듯 해가지고 한동안 못 올라왔습니다. 오랜만에 겨울바다를 보러 내려왔다.
김장김치에 밥을 넣고 <clears throat> 멍게젓을 하나 딱 얹어서 멍게젓을 얹어서 먹자.
김치 너무 맛있어요. 음, 너무 시원하고 맛있어.
아유, 고맙습니다.
음,
먹자.
음, 제가 직접 만드는 거 말, 말려가지고 깨끗하게.
어, 전복하고 해삼 그리고
음, 감자 고로케.
나, 나 도루묵 먹고 싶었는데.
멍게가 나왔고 감자,
도루묵은 너무 비싸요. 스무 마리 오만 원인데 알이 딱딱해져서
이게 뭐지?
감자 고로케요.
감자 고로케, 감자 고로케입니다. 아직 본 회는 나오지도 않았습니다. 일단 한 잔 마시고. 아, 김장김치에 해삼, 멍게를 싼 밥. 음, 두 잔 마시고. 음, 한 이백, 한 이삼십 킬로미터 운전을 했는데, 음, 피로가 싹 가시는 것 같습니다. 좋아요. 자, 드디어 본 메뉴 메인 디시가 나왔습니다. 자, 어떻게 되는 거죠?
여기 둘러져 있는 게 복어고요. 여기가 강도다리, 여기가 자연산 우럭, 여기가 놀래미입니다.
복어,
음,
자연산 우럭, 강도다리요?
네, 강도다리.
강도다리? 바다 도다리가 아니고
그런 도다리는
강도다리. 아, 아, 예.
그런 도다리는 안 나옵니다.
복어, 그 다음에 도다리, 우럭. 그렇답니다. 김장김치에, 김장김치에 도다리, 도다리, 그 다음에 복어, 복어, 그 다음에 우럭까지, 우럭까지 넣고, 여기 강원도 막장에다가, 강원도 막장에다가 배추를 싸서, 배추를 싸서 이렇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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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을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이 맛을, 이 시원하고 이 맛을 다 설명하기가 힘들 것 같아요. 말씀을 안 드리겠습니다. 한 잔. 아, 주문진에 가면은 방파제 끝으로 따라와서 쭉 들어오면은 바다의 친구들 횟집 해우가 있습니다. 해우, 해우입니다. 바다의 친구들. 한 개만 더 싸고, 자, 이 집에는 회를 먹는 방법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김장김치에 복어, 복어, 그 다음에 강도다리, 그리고 자연산 우럭, 그리고 막장에다가 청양고추 비빈 거를, 강원도 막장에 청양고추 비빈 걸 듬뿍 얹어서 똘똘 만다, 똘똘 만다. 그리고 한 입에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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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해우, 바다 해자, 거두자, 해우입니다. 주문진항입니다. 아침에 항상 여기 오면은 아, 습관처럼 어시장, 아침에 이 주문진항에 오면은 항상 습관처럼 이게 어시장을 들릅니다. 그래도 오징어, 금징어인데 아직 많네요. 복어. 아, 그래도 여기가 공사를 새로 해서 새로 지었는데 뭐 그렇게 낯설지는 않네요. 뭐 너무 거창하지도 않고 어, 소박하게 이렇게 지어져서 어, 좋습니다. 동물공원.
아침바다에 나오면은, 예, 어시장을 보고 제가 늘 들르는 데가 있어요. 어묵집입니다. 어묵집에서 어묵을 하나 먹고 그리고 건너가려고 합니다. 대 홍게지, 홍게, 에그, 홍게, 밀복, 밀복, 자연산, 자연산 몽땅 십만 원, 십만 원 보고 한 대야 오만 원. 예, 보고 이시가리, 이시가리, 아, 줄 가자미, 아, 쥐치다. 쥐치, 쥐치, 자연산 복어. 아, 추워요. 지금 오늘 서울 날씨가 서울, 서울 기준으로 영하 십이 도로 가니까 여기는 뭐 몇 도가 되는지 아직 확인을 안 해봤습니다만 최소 바닷바람은 훨씬 더 쌀쌀한 것 같습니다. 아, 저쪽이구나. 이 집은 문 안, 문 안 열었고 저쪽으로 가야지. 돌아가야지. 아침 경매시장이 열리나 안 열리나 모르겠습니다. 어제 그 해우 바다의 친구 횟집 아주머니 말씀으로는 풍랑 때문에 한 이틀 동안 배가 못 나간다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배가 안 들어오면은 아침 경매시장이 안 서겠죠. 자, 주문진 항입니다. 언제나 좀 푸근한 것 같아요. 이 항구는 다른 항구에 비해서 관광지 같은 느낌도 좀 적고 언제나 좀 편안하고 서민적이고 푸근한 느낌이 드는 주문진 항입니다. 자, 이 추운 날씨에도 여전히 우리 어머니들은 나오셔가지고 새꼬시를 썰고 계십니다. 오늘은 뭔가, 아, 오늘은 그건 뭐예요? 소, 숭어인가? 아주머니 그 숭어예요?
아니요, 보고요.
복어? 복어 파는 거예요? 복어는 회로, 횟감으로 썰어서 얼마씩?
키로에 이만 원요.
키로에 이만 원. 아, 좀 이따가 하나 사가던가. 위험하지 않죠? 위험하지 않죠? 먹다가 괜히. 어? 자, 복어 피를 완벽히 빼면 괜찮다고 하십니다. 피를 빼고 오시는 우리 부지런한, 아, 부지런하신 우리 엄마들, 바다의 엄마들. 바닷가 작은 섬.
주문진 항의 아침 바다 풍경입니다. 갈매기들이 동동동동 떠 있네요. 아, 손가락 시려라. 주문진 어민수산시장 자연산만 판매합니다. 자연산만 판매하는 장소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까? 그렇겠습니다. 어시장, 어시장. 배가 풍랑 때문에 못 나가서, 예, 빈자리가 많습니다. 풍랑 때문에 못 나가서 빈자리가 많고 복어가 철인가 봅니다. 제철 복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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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어. 주문진 어시장, 자연산만 판다는 주문진항 어시장입니다. 네, 주문진항에 늘 가는 어, 어묵집은 오늘 문 닫으셨네요. 근데 입구에 또 하나 있습니다. 가능하면 단골집에서 먹으려고 했으나 없는 관계로. 자, 홍게오뎅, 홍게오뎅 한 개 천 원. 안녕하세요. 아, 숯불을 피워두시고 아저씨께서, 자, 숯불입니다. 아저씨께서 겨울바다의 이 어묵은, 아, 다른 철보다 훨씬 더 따뜻하겠습니다. 어묵.
아, 괜찮아요.
자, 어묵을 꺼내자. 오뎅. 훨씬 더 홍게를 푹푹 넣고 구우셔가지고 홍게 맛이 훨씬 더 진합니다. 음, 겨울바다 주문진 항입니다. 음, 어묵. 주문진 바닷가 내 그림자가 내 그림자가 같이 따라갑니다. 그림자, 내 그림자.
내 그림자. 자, 강원문화재단에 어, 혹시나 지원금을 한번 신청해 보려고 강릉으로 설명회를 들으러 왔는데 뭔가 하나 혹시라도 됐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신청을 해야 되는데 컴맹인 저로서는 일단 회원가입부터 신청하는 게 상당히 어렵습니다. 하지만 노력은 해봐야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사천 바다로 가다가 가는 길에 이전에 한번 들렀던 카페인가 했는데 지금 내부를 들어가 보니까 왔던 데가 아니에요. 달을삼킨바다. 이름이 낯익어 가지고 혹시 왔던 데인가 했는데 처음 오는 곳이네요. 근데 안에 너무 대단해서 촬영을 잠깐 해보기로 했습니다. 달을삼킨바다. 아, 일단 저 엘피판들이 딱 눈을 사로잡습니다. 엘피판들과 이 난로. 실내 인테리어가 아, 범상치 않습니다. 사실은 커피를 내주고 계시는 여기 주인장도 범상치 않아 보이십니다. 이게 뭐야? 부테사스 올텐 제이텐? 아, 여기 사장님께서 악기를 하시는가 본데요. 어, 어, 들고 다니시는 가방이나 뭐 이런 소품들만 봐도 벌써 어, 예사롭지 않으신 분인 것 같습니다. 컬렉션들도 예, 예사롭지 않네요. 오디오와 야, 음반들, 엘피판들 대단합니다. 아, 진공관, 진공관, 색소폰, 영사기, 오디오 스피커들도 컬렉션이 대단합니다. 옛날 타이핑 타자기부터 영사기들, 어, 악기도 다양하네요. 뭐 가야금인지 거문고로 보이는 케이스도 보이고, 지구본, 제가 좋아하는 지구본입니다.
La lune, les rêves s'envolent sans escale, un souffle léger comme un voile.
아, 탈들, 아프리카 탈들도 보이고, 인도네시아, 아프리카.
Les rivières chantent dans la nuit.
안에 너무 멋있어요. 예. 네, 고맙습니다. 사장님 어디서 밴드 탔는데요, 혹시? 혹시 음악 하시나요? 아니면, 예? 이런 문화를 좀 간단하게 여기 카페 소개 좀 해주실 수 있습니까?
뭐 오래 사람들이 그냥 일주일에 한 번씩 잘 모르겠어요. 거의 자주 안 있으니까 일주일에 한 두세 번만.
아, 근데 제가 운이 좋았네요.
예, 거의 문 닫으니까.
아, 거의 문 닫는 날이 많으시고, 달을삼킨바다. 이 이름이 되게 굉장히 낯익은데 어디서 그냥
예, 한 십오 년 넘어서
아마 제가 지나다니면서 이름만 보고 들르진 않고 아마 다른 데하고 착각했던 것 같아요. 지금 안에 들어와 보니까 너무 이게 컬렉션들이 너무 대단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가끔 들르겠습니다. 일부러. 야, 이 난로가 너무 훌륭합니다. 테이블이 있는 난로. 여기가 사천인가요? 사천 바닷가에 있는 카페 달을 삼킨 바다입니다.
Le doux murmure.